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만연한 봄이네요. 아주 날씨가 좋습니다. 자, 오늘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뭐 리플 얘기 중에서도요, 엄청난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 뭐 엄청난 얘기 뭘까요? 가격 급등 얘기죠. 뭐 지금 우리가 얼마나 서럽습니까? 뭐 800원, 900원 말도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비트코인은 1억이라는데 못해도 1000만 원 이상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만의 바람입니까? 자, 그것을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이런 어떤 절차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블랙록이요, XRP ETF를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만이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입니다. 그래서 이 블랙록이 XRP ETF를 하기 위해서 한 가지 강력한 조건을 걸었다고 그랬잖아요. 리플, 리플. 리플에 대한 합의, 합의, 벌금, 벌금. 자, 이게 무슨 얘기인지 이걸만 된다고 하면 블랙록이 XRP ETF 바로 진행하는 거거든요. 오늘 그 얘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니까요. 집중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는 분들, 그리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 자, 뭐 감사합니다라고 보내주신 분들 계시지만 개소리 그만하죠. 그럴만도 합니다. 저도 열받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런 개소리라도 들으셔가지고 뭔가 챙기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 제가 엄청난 얘기를 할 거니까 꼭꼭 구독해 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요. 한번 봅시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신 분들 작은 선물 드릴 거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아주 아주 화끈한 종목들 많습니다. 지금 업비트 기준으로 해서요. 7일 만에 약 380%에 가까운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 제가 공장장이 직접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돈 벌어야죠. 그래서 이 코인을 고르는 방법, 또 저점과 고점을 잡는 이 매매법 전부 다 영상 후반에 공유할 거니까 이런 핵심적인 정보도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댓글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감사의 마음을 담아 작은 선물 드리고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제 영상 또 많이들 시청해 주시고 감사의 마음으로 인사를 드릴 수밖에 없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스타벅스 쿠폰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 따끈따끈하고 맛있는 스타벅스 드시라고요. VIP 쿠폰을 제가 드립니다. VIP 쿠폰이 뭐냐면 이렇게 스타벅스 매장에 가면 정말 많은 커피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 내가 먹고 싶은 거, 어휴 정말 맛있겠죠. 이런 것들 그냥 사용하시면 되세요. 아무거나 사이즈도 상관없어요. 그게 바로 VIP 쿠폰이거든요. 예, 이 쿠폰을 다 드리겠다는 겁니다. 왜 드릴까요? <laughs> 감사의 마음을 들여서 드린 거고요. 대신 구독, 좋아요, 뭐 댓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 VIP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010-2429-5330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스타벅스 VIP 쿠폰 쏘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소송 중입니다. 다들 아시죠? 안 나왔어요, 결과가. 작년 7월 이후에. 그쵸? 오랜만에 보셔서 헷갈리신가요? 그런데 여기서 블랙록 ETF라는 것이 하나 첨부가 된 거예요. SEC 승인 준비 중 이게 도대체 무슨 스토리고 무슨 얘기인지를 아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간단하게 간단하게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 7월이죠. 여기 2023년도 7월에 발표를 했습니다. 토레스 판사가 절반 승리였죠. 개인들이 한 부분에 대해서는 증권이 아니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X라고 할까요? 그런데 기관을 대상으로 판매한 것은 증권이라고 하면서 SEC의 손을 들어준 거예요. 여기는 SEC 승, 여기는 리플의 승이에요. 그럼 절반짜리라는 거죠. 그걸 가지고 CCBB를 진행하고 있는데 아직 진행 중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은 뭐냐면 이거를 마무리를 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마무리. 심지어 개인이 하는 것은 SEC가 소송을 더 이상 안 하겠다고 포기를 한 상황이에요. 인정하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기관에 있는 것들은 CCBB를 다투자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소송 진행 중이에요. ING 중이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뭔가 계속해서 승인이 될지 패소가 될지 승소가 될지 패소가 될지에 대한 가려야겠죠. 그거 지금 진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또 얼마나 걸릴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언제 이게 결과가 나올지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또 3년 기다리시겠습니까? 저는 못 기다리겠습니까? 솔직히 얘기해서. 아니 3년을 기다렸는데 또 3년을 기다립니까? 아니 군대 두 번 갔다 오나요? 옛날 우리 형님들 군대 3년짜리 가져오신 분들 이거 두 번 갔다 오는 거 꿈도 꾸시실 겁니다. 그런데 이걸 또 한 번 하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런 것보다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바로 합의 부분이 들어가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리플의 합의 가능성이 80% 이상으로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물론 합의금은 필요합니다. 1조 5천억. 이게 무슨 소리냐면 합의를 하게 되면은요, 뭔가 돈을 줘줘야지, 상대방한테 뭔가 돈을 줘줘야지만 합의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 돈이 1조 5천억이야. 야, 진짜 많이도 반한다. 그래서 SEC한테 1조 5천억을 주면서 리플이요, 브래드 갈링하우스 딱 주고 마무리 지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1조 5천억이라도. 왜 합의를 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까? 합의를 해야지만 3년 동안 시간을 안 끈다고요. 3년 끌고 또 3년 들어갈 수 있다니까요. 계속해서 들어가는 겁니다. 이거를 완전히 끝내버리자는 거야. 1조 5천억 들여가지고. 지금 현재 80% 이상의 합의가 되고요. 이 합의가 되는 순간 누가 등장하냐? 바로 지금 보시는 블랙록이 등장을 하는 겁니다. 어마무시하죠. 비트코인을 2천만 원, 3천만 원, 아니 암호화폐 시장을, 우울했던 암호화폐 시장을 완벽하게 끌어올려버리고 불장으로 만들고 비트코인을 1억으로 만든 장본인이 바로 블랙록 아니겠습니까? 이 친구를 중심으로 해서요, 이제는 시작하는 겁니다. 이제는 날아가는 거예요. 아무도 이를 제지할 수 없다는 겁니다. 돈의 힘으로 만들어주는 블랙록의 자금이 XRP, ETF로 들어올 수 있다. 뭐를 하면? 합의를 하면요. 그래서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겁니다. 합의 단계에 지금 80% 이상 논의가 어느 정도 나온 상황이고요. XRP ETF에 대해서 블랙록 본격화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10년 동안 비트코인 하자고 얘기를 했는데 계속 거절된 이 비트코인을요, 한 방에 날려버린 게 블랙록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날라버릴 확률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자세한 일정들은요, 다음 영상, 다음 영상, 제 영상 참고하시면 정확한 일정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세하게 다 얘기 나눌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은 챙기실 시간, 실속 챙기다 이겁니다. 교육만 받으시면 뭐합니까? 뭐라도 가져가야지. 저점과 고점을 가져가서 7일 만에 약 380% 이상의 폭등 수익을 나올 수 있는 이런 코인들 매매하는 방법, 고르는 방법 지금부터 자세하게 공장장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종목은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뭐 다들 아실 거고요. 이 친구는 작년부터 제가 계속해서 매매를 이어온 친구고요. 쉽게 얘기하면은 한 번 매매했던 것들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계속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끝까지 일명 뭐라 그러죠? 뽕을 뽑아 먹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공장장 직접 매매한 종목 니어 프로토콜 얘기를 좀 드려볼까요? 자, 오른쪽에 문자 보이실 겁니다. 3월 6일 날 뭐 한잔 하시고 아니면 잠이 안 오셔가지고 오전 1시 1분에 보내주신 분에게 제가 문자로 이렇게 단체 문자 보내드리고 있죠. 공장장 실시간 매수 신호 니어 프로토콜 5,432원 부근에 좀 삽시다 라고 드렸어요. 매수 이유는 제가 직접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있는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원하시는 분들은 오픈 텔레방도 초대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100% 대박 수익 축하합니다. 오전 05시에 단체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오른쪽에 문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직접 매매한 거를 그대로 단체 문자로 그냥 보내드린다고 그랬어요. 한 분 한 분 죄송하지만 누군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제게 그냥 단체 문자 받고 싶다고 신청하시는 분들 그대로 리스트에 up을 해가지고 그대로 보내드리면 이 문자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매수를 했으면 또 매도 타이밍도 알려드려야겠죠. 오른쪽에 문자 나와 있습니다. 3월 15일 금요일자고요. 불금 보내고 나서 11시 55분에 얼마나 괴로웠으면 이 시간을 보냈겠습니까? 제가 아침 일찍 잠 깨시라고 05시에 문자 안내 드렸고요. 니어 프로토콜 12,810원 인근 가격대 저희 정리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시간이 좀 걸렸고요. 117%라는 경이한 수익률을 챙겨 나갔다는 겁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지만 내가 이것을 매매하던 안 하던 난 117%의 수익을 기회를 한번 놓친다는 거예요. 한 가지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더 그래프예요. GRT라는 심볼을 갖고 있고요. AI 대장주로 지금 분류가 돼 있어서 강한 상승이 일어났었죠. 자, 3월 6일 날 제가 또 매수 타점 새벽 일찍 드렸던 거 보일 겁니다. 수요일이었고요. 04시 31분에 보내주신 분에게 05시에 문자 안내 드렸고요. 376원 인근 가격대 더 그래프 매수 역시 공개 오픈 텔레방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곧바로 며칠 되지도 않았어요. 3월 10날 오른쪽 문자 보시면 일요일이었습니다. 2원에 정리합니다. 얼마나 빠르게 저점과 고점을 매수를 타점을 잡아가지고 이때는요 4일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89%의 미친 수익률을 가져갔다는 겁니다.
붉은색 계열로 일부러 좀 했어요. 왜? 조만간 나올 거니까. 이 타점도 제가 역시 오른쪽에 보이시는 매수 문자 드렸듯이 똑같이 해서요, 드릴 거니까 공장장 매매하는 거 직접 함께 좀 참여하고 싶다, 못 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2429-5330 제 개인 번호입니다. 그쪽으로 단타, 빠르게 급등할 수 있는 단타 코인, 그래서 단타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제 영상 어떻게 잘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직까지 스타벅스 쿠폰 못 받으셨습니까? 예, 그러면 2429-5330으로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스타벅스 VIP 쿠폰까지 전부 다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